예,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핵심은 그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신앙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그의 독특한 윤리를 갖게 했다. 그러니까 이제 사도 바울의 그 독특한 윤리관이 있는데, 윤리신학이라고 해도 되죠. 그의 그 윤리신학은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그의 십자가 신학에서 나온 것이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윤리신학이 이제 그렇게 발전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어떤 필연적인 요구였고 또 과정일 수밖에 없었고, 사도 바울은 그런 윤리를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사도 바울의 그 윤리는 도대체 뭐냐? 자, 먼저 이걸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것처럼 한번 이제 윤리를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나눠서 생각해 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우리 여러분 윤리학을 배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윤리학도 <laughs> 재미있죠. 윤리학이 재미있는데 기독교 윤리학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굉장히 독특해서 무엇이 옳다 그르다 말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그건 이제 나중 문제고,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윤리를 크게 나누면 규범 윤리가 있고요. 하나는 상황 윤리가 있습니다. 자, 규범 윤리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normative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Norm이 뭐예요? 그냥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 살인하지 마라. 이거는 뭐 세상 어디에 가도 어찌 할 수 없는 규범인 겁니다. 살인을 했어. 살인을 했는데 뭐 어떤 이유로도 그게 뭐 쉽게 용납되고 용서될 수 있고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예외적으로 전쟁터에서 참 적군을 총으로 죽였다. 참 그것도 어려운 문제죠. 이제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뭐 남자라면 다 군대를 가야 돼요. 뭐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저도 다녀왔고요.
저도 가서 총 쏘고 다 했습니다. 예. 총 쏘고 뭐 사격 훈련도 하고 총검술도 해서, 이 총검술이라는 게 사람 이렇게 찌르는 훈련이거든요. 근데 제 지도 교수님만 해도 독일 분인데, 당연히 독일 분이죠. 예. 근데 그분만 해도 나는 신앙인이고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총을 들 수가 없다. 그것으로 사람 쏘는 훈련 내가 할 수가 없다. 내 양심상. 그분이 저희 아버지하고 동갑이시니까 38년생이시거든요. 옛날 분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 당시 독일에서 그걸 받아줬다 그러더라고요. 신학자들 이런 이렇게 뭐 자기 종교적인 신념 때문에 그 총을 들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받아들여 줬습니다. 그 당시 잠깐만, 그 당시 독일도 그렇죠. 동독과 서독으로 양분돼 있었는데도 그랬네요. 우리나라하고 <laughs> 상황이 똑같은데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무슨 뭐 양심적 병역 거부가 뭐 타당하냐 안 하냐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어쨌든 이 서양과 우리나라 사이에는 그렇게 그 차이가 있는 거죠. 문화의 차이인 거죠. 근데 뭐 저는 군대를 갔다 왔고 거기서도 뭐 총 가지고 훈련하고 다 할 건 다 한 거죠. 근데 그래도 막상 제가 전쟁이 났다 쳐보세요. 그래서 군인으로 끌려갔어요. 그죠? 끌려간 거죠. 왜냐하면 목사가 거기 가서 총을 쏘고 싶겠습니까? 아니면 뭐 버튼을 눌러가지고 폭탄을 터뜨리고 싶겠어요. 끌려갔다 칩시다. 자, 그래서 막 그 격전이 펼쳐졌습니다. 포탄이 우리에 날라와서 우리 아군이 막 죽어가고 그래요. 그럼 거기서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예. 같이 총을 쏠까요? 뭐 포탄을 날릴까요? 쉬운 문제는 아니죠. 예, 그리스도인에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전쟁터에 끌려갈 수는 있겠지만 참 쉽지 않은 문제 같습니다. 근데 윤리가 이래서 이제 쉬운 문제가 아닌데, 쉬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규범 윤리가 먼저 나온 겁니다. 예, 어느 사회나 다 마찬가지예요. 규범이 먼저 딱 서는 겁니다. 자, 근데 규범 윤리를 가지고 잣대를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상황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 상황이 뭐예요? 전쟁 상황인 겁니다. 예, 전쟁 상황이야. 나라를 지켜야 돼. 그리고 내 가족을 지켜야 되고 내 국민을 지켜야 되는데 나는 신앙인이기 때문에 총을 쏘면 안 돼? 예. 뭐 이런 아주 현실적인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설교 시간에 아이들에게 설교 시간 할 때, 설교할 때도 간혹 그 얘기 하는데, 간혹은 아니죠. 네, 뭐 자주 하면 애들이 싫어하니까, 예, 지금 한 번 정도 했나? 예, 한 번 들었던 예화인데, 거짓말을 해도 되냐, 하면 안 되냐, 그 얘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거짓말 해도 되죠. <laughs> 거짓말 하면 안 됩니까? 예수님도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동생들이 형님 이번에 예루살렘 올라가십니까? 그랬더니 난 안 간다. 그러시고 올라가셨거든요. 사실 뭐 예수님은 그건 거짓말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거든요. 예수님도 아니 그러면 안 가실 거면 안 가신다고 하시고 가지 마시든지, 아니면 가실 거면 가신다고 하시든지, 뭐 하여간 이유가 있어서 안 가신다고 하시고 가신 거거든요. 이유는 몰라요, 우리는. 근데 제가 이제 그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면서, 봐라, 그 사슴이 포수에게 쫓겨서 나에게 온 거죠. 아저씨 큰일 났어요. 포수가 저를 잡으러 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를 좀 도와주세요. 숨겨주세요. 숨겨줬습니다. 포수가 왔습니다. 아저씨 여기 그 사슴이 달려오는 거 혹시 못 보셨습니까? 그럼 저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얘기해야 될까요? 네, 사실은 내가 이제 그 얘기 안 한다 그랬는데 어떻게 얘기를 안 해요? 그리스도인인데. 예, 사실 여기다 숨겨놨어요. 그래서 포수한테 내주는 게 그게 옳은 걸까요? <laughs> 근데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우리가 살다 보면 상황적으로 어려운 겁니다. 상황적으로 이게 옳지 않아. 옳지 않은데 상황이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런 경우 굉장히 많죠. 뭐 어떻게 이해를 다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굉장히 오랫동안 논쟁을 했고 앞으로도 논쟁을 할 것이고요. 계속 결국은 뭐 그런 논쟁을 하는 겁니다. 사회가 이게 옳으냐 저게 옳으냐, 논쟁을 하는 건데, 잠정적인 결론을 하나 제가, 이건 뭐 제가 신학을 공부하기도 하고 또 목회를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건데, 사람들이 논쟁을 많이 합니다. 옳고 그름에 대해서 놓고 토론도 많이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러면서 관계가 깨지기도 하고 교회가 분열되기도 하고, 그런 고통스러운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옳은 게 항상 옳은 것은 아니더라. <laughs> 네, 옳은 게 항상 옳은 것은 아니더라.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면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죽으라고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고, 살 생각하지 말고 죽어. 그러면 사는 거야. 그리고 사도 바울도 왜 속아주지 못하냐. 그냥 속아주면 안 될까? 그렇게 옳음이 중요해? 그렇게 말씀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또 욥기가 또 굉장히 재밌는데, 뭐 욥기 여러분 안근조 교수님 계시니까, 안근조 교수님께서 욥기로 박사학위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손꼽히는 전문가시죠. <clears throat> 욥기 한번 여러분 이제 4학년이기 때문에 2학년 졸업하면은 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나, 2학기 하고 졸업하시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뭐 2학기 때라도 뭐 그 욥기 개설이 되면 들어보시면 좋을 텐데, 욥기를 쭉 읽어보게 되면 결국 사람들이 계속 네가 옳으냐 내가 옳으냐 그 얘기예요. 욥도 난 그렇게 잘못한 게 없어, 이 얘기인 거고, 그리고 욥의 친구들은 무슨 소리야, 너 참담하다, 너 신성 모독 같은 발언을 하는구나, 우리가 증거를 보여줄게, 이런 것들이 다 네가 틀렸다는 얘기야, 그런 거거든요. 근데 과연 누가 옳았느냐? 예, 누가 옳았느냐? 결국 옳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조심스럽죠. 그래서 이제 저도 이 또한 제가 옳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옳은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렇게 판단을 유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니까 더 간절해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 제가 솔직히 뭐가 옳은지 잘 모르겠어요. 뭐가 옳은 겁니까? 모르겠어요, 정말. 무엇이 옳은 건지. 예. 근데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도 없지 않아 그랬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래서 어쩌면 사도 바울을 이해하기가 정말 어려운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건지 저건지 분명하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이제 박쥐 같은 거죠. 이랬다가 저랬다가, 어떤 때는 내 편인 것 같았다가 어떤 때는 다른 편 같기도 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윤리의 문제가 쉽지 않은데, <clears throat> 성경을 봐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사실 특히 이제 보수적일수록 사람이 이제 규범 윤리를 좋아합니다. 봐라, 성경에 이렇게 써 있다. 이제 이런 식인데, 근데 그 규범 윤리의 틀을 가지고 보게 되면 하나님의 역사도 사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야곱과 다윗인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곱과 다윗, 이 사람들을 물론 이제 다윗의 위대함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저희 교회에서 새벽 설교 시간에 이제 시편을 같이 읽고 있는데, 그러면서 시편에 다윗의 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저는 목회자로서 성경을 읽는 것이고 거기서 무슨 뭐 성경 비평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이거는 뭐 다윗의 이름만 빌렸을 뿐이지 다른 사람의 <laughs> 시다, 그런 건 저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다윗의 시로 그냥 읽는 거예요. 다윗의 시로 읽으면 우리가 배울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렇게 칭찬하시고 높이셨구나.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렇게 자랑하셨구나. 그런 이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장점만 있냐? 그렇지 않거든요. 야곱 같은 경우는 이게 순사기꾼입니다. 순사기꾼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순사기꾼일 뿐만 아니라, 야, 이런 사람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됐나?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래서 위로가 되기도 하고. 왜요? 아, 이 사람도 믿음의 조상 중에 하나가 됐으니까 나도 가능성이 있겠네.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다윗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좀 야비한 부분도 많거든요. 예, 밧세바 사건도 마찬가지고, 또 시간이 갈수록 이 요압하고도 어떻게 생각해 보면 요압한테 또 그러면 안 되는데, 참 요압 나중에 솔로몬에게 네가 알아서 좀 처리를 해라 이런 장면 보면 좀 정 떨어지거든요, 사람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야곱도 그렇고 또 특히 다윗 같은 경우는 굉장히 추켜 세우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걸 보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상황과 맥락을 많이 이해하신 것 같다. 그렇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우리가 볼 때는 뭐 밧세바 사건뿐만 아니라 나단의 말이 사실 맞는 겁니다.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안 주신 게 뭐가 있냐. 만약에 너에게 여자가 부족했다면 더 줬을 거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신앙의 그 선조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단순히 신앙만 좋아서는 안 되고 아주 고귀한 그 인격 이런 것도 요구를 하거든요. 여러분, 성도들이 왜 목사님들이 이렇게 뭐 명품을 두른다든지 아니면 뭐 좋은 차를 타고 다닌다든지 이러면은 실망을 왜 하겠습니까? 왜냐하면 뭐 목사라고 뭐 그렇게 살지 말라는 법은 없어요. 원래는 없지만은 평신도들이 기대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더 높은 덕성을 요구하는 거죠. 이게 인격을 넘어서 덕성인 겁니다. 그래서 나보다 낫기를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다 해요. <laughs> 자기네들은 뭐 명품도 하고 좋은 차도 타고 다니고 좋은 집에서 살기도 하고 다 해요. 예. 그러면서 목회자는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는 거죠. 나쁘죠. <laughs> 나쁜데 뭐 우리 같은 사람은 그걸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사실은. 예. 뭐 원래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감사하기도 하죠. 예. 저도 전에는 이제 그런 목사님들 보면은 <laughs> 비판하고 비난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예, 너도 그 자리에 있으면은 그렇게 될 수 있어. 예, 그 자리에 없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라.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물론 이제 뭐 제가 약속은 그렇게 못하죠. 사람이 어떻게 사람은 또 미치기도 하거든요. 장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또 그런 자리에 주신다고 하면 안 그러려고 노력해야 하겠죠. 뭐 지나가는 얘기고요. 근데 이제 다윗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요구하는 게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 독신을 우리가 당신에게 요구하진 않아. 그러나 다른 왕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 여성을 왕궁에 모아들이는 식으로, 뭐 여자가 무슨 물건이냐 이렇게 모아들이게. 솔로몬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그렇게 많은 이제 그 후궁을 데리고 산다는 게 그게 말이나 됩니까? 예, 사실 그 여성들의 삶을 짓밟는 거거든요. 여러분, 후궁 1000명이면 이름도 몰라요.
글쎄, 뭐 솔로몬은 지혜로운 사람이어서 이름은 알았겠네. 근데 여러분, 1000명이면 1000명이라고만 해도 <clears throat> 평생 살면서 몇 번이나 만날 수 있을까요? 못할 짓이거든요. 사람한테 못할 짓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이게 이제 실망스러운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높이셨던 것을 볼 때 하나님은 그 상황을 이해를 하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뭐 아브라함도 아내를 많이, 나중에 보면 아내를 이렇게 거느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우리로서는 좀 당황스럽죠. 한편으로는 모세가 창세기를 썼다면 그런 부분을 좀 빼고 좀 쓰지. 예, 우리 참 영웅인데 아브라함이. 예. 아이 그 저기 사라, 우리 그 믿음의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또 그렇게 나이도 많은 사람이 이렇게 결혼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제 성경은 그런 인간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연약함까지 다 기록해 놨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런 시대적인 한계, 그 당시 일부 다체제는 뭐 자연스러운 현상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상황윤리, 우리식으로 말하면 상황윤리 차원에서 이제 이해하신 것 같다. 옳지는 않아. 이게 옳지는 않고 도덕적으로도 윤리적으로도 옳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도 맞지 않지만 그러나 이해를 해 주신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 상황윤리가 맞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러면 항상 상황윤리로 대응하면 되느냐? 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규범윤리는 규범윤리의 역할이 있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있습니다. 어떤 역할일까요? 만약에 모든 것을 상황윤리로 풀어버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죄가 죄 되지 못합니다. 자, 죄가 이게 악인데, 죄가 악이잖아요. 악인데 죄의 또 역할도 있는 겁니다. 죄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죄가 없게 되면 이게 죄가 들어왔으니까 또 은혜도 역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와 은혜의 역사인 거죠. 그러니까 죄가 많은 것에 은혜도 넘치는 겁니다. 참 신기하게도. 그러면 이제 규범윤리, 윤리의 규범이 없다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모든 것을 이제 상황으로 풀어가면 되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사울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무엘이 와서 야, 왕, <laughs> 왕이라고 그러진 않았겠죠. 임금님, 임금님, 어찌하여 내가 기다리라고 그랬는데 기다리지 않고 왕 스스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것을 한 거거든요. 사울이 스스로 번제를 드리고 제사를 지내고 그리고 전쟁을 한 겁니다. 이런 식이죠. 나중에 비슷한 얘기가 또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 모든 그 전쟁을 하고 나서 얻은 전리품들은 다 이제 한꺼번에 제사를 드리라고 이제 다 죽임으로 말미암아 죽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했는데 사울이 뭐라 그럽니까? 사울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살리고 좋은 것들은 자기가 취합니다. 사무엘이 와서 거기에 대해서 지적을 하죠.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하라고 하셨는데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사울이 뭐라 그래요? 아, 뭐 너무 좋은 것들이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아까우니까, 예, 그래서 좋은 뜻으로 그렇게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을 하거든요. 그런 겁니다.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게 상황윤리의 위험성인 거죠. 예, 자꾸 핑계를 대고, 그러니까 죄를 죄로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 회개가 되는데, 죄를 죄로 인식하지 않으니까 회개를 할 수 없게 되고, 회개를 할 수 없게 되니까 이렇게 멸망의 길을, 사울처럼 이제 멸망의 길을 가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하나만 옳다 주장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결국 이 둘 사이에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건데, 그 기준은 도대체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규범윤리를 잡아야 되는 거죠. 근데 상황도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때는 규범윤리를 붙잡고 어떤 때는 상황을 또 고려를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은 도대체 뭐냐는 거죠. 자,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 전서 8장에 보게 되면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고기 문제거든요. 고기 문제. 저는 이제 고기 문제, 이 고기 문제를 읽을 때마다 우리나라 교회에서 이제 술, 담배, 그런 것을 떠올리게 되는데, 청년들이 물어보잖아요. 술 먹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규범윤리 차원에서 묻는 거예요, 그게. 자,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을 해주십니까? 근데 이런 문제들이 사실 우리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우리는 이제 목회자니까 잘 모르는데, 사회생활 하다 보면 평신도들이 이런 어려운 문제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성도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이게 규범적으로도 옳고 상황적으로도 옳을 만한 것, 그런 이제 윤리 척도라면 척도고요, 행동 방침이라면 방침이고, 이런 것들을 이제 사도 바울이 특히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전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제 오늘로 바울을 끝내려고 그랬는데, 줌 수업도 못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과 함께 좀 성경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 사도 바울의 윤리가 정확하게 어떤 것인지, 어떤 이 사도 바울의 윤리를 이론적으로 되게 명확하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찾아보면서 아, 이런 식이구나, 아, 이런 식이구나, 아, 그걸 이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어떤 것인지 이걸 잘 배우면은 우리가 목회 현장에서도 생기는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뭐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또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응하면 되겠구나, 요 정도 통찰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는 요 부분 마저 하고, 그리고 제가 우리 LMS에 다음 시간에 이걸 하고 속사도 교부를 해야 되는데, 그 속사도 교부와 관련된 짧은 번역본이 있어요. 제가 그거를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다음 주에 그거 출력해서 읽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